자, 무게중심 두 가자. 자, 정의를 외우셔야 돼요. 무게중심이 뭐니? 라고 묻는다면 정의는 외워야 돼요. 정의. 중선의 교점이에요. 다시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다. 이거 암기. 자, 암기고요. 자, 그럼 무게중심 중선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가운데를 가로지른 선을 우리가 중선이라 부르거든. 자, 삼각형을 소환해 볼게요. 샥샥. 자, 이거 A, B, C라고 놓으면, 자, 중선 그릴게요, 형님들. 중선. 중선 그릴게요, 형님들. 자, 그러면 딱 봐도 만나죠? 얘를 우리는 무게중심 G라고 한다는 겁니다. 됐니? 한 개 정도 더 그어도 돼. 뭐 상관없어요. 똑같으니까. You know what I'm saying? 얘를 우리는 무게중심 G라고 한다. 영어로 센트럴 포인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노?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할 게 뭐냐면 무게중심의 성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중학교 때 배운 게. 첫 번째 뭐냐면 여섯 개의 삼각형이 보이죠. 이 여섯 삼각형이 넓이가 같아요. 예, 겁나 중요해. 두 번째, 니들이 알고 있는, 개나 소나 알고 있는, 병신들도 알고 있는 2대1 이런 게 있어요. 맞죠? 특히 요 2번이 좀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거 왜 2대1이야 물으면은 그래 보이니까 이지랄 하시죠? 자, 이것도 설명할 줄 알아야 되겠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걸 알려면은 초등학교 수학 하나를 알아야 돼요. 자, 평행선이 보여요? 밑변이 고정되어 있어요. 니들이 어떤 삼각형을 뭔 지랄을 하든 얘네들은 넓이가 다 똑같습니다. 왜냐면 밑변이 고정되어 있는데 높이마저 똑같거든. You know what I'm saying? 자, 그걸 이용하시게 되면, 잘 봐봐. 내가 BC랑 평행하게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넓이가 같습니다. 왜냐면 밑변이 똑같고 높이마저 같거든. 그래서 내가 얘를 별이라고 한번 약속해 볼게요. 여기까지 괜찮니? 자, 이 짓을 여러 번 할 거예요. 자, 요번에는 요거랑 평행하게 요렇게 그어보겠습니다. 밑변이 중선이니까 얘는 같을 수밖에 없고요. 높이마저도 똑같아요. 내가 얘를 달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은 원리로 한 번만 더, 같은 원리로 내가 요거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으시면 이번에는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아요. 동그라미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합동 아니야. 누가 봐도 모양은 다르잖아. 넓이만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두 개씩 페어로 넓이가 같은 건 알겠는데 여섯 삼각형이 모두 넓이가 같다라고 했거든. 자, 이걸 어떻게 보느냐? 이번에는 삼각형을 크게 볼 거예요. 잘 보세요. 요거랑 평행하게 요렇게 크게 볼 거예요. 자, 그럼 뭐가 보이냐면 여러분들 눈에 큰 놈과 큰 놈 두 개가 보입니다. 이 두 삼각형도 넓이가 반드시 같을 수밖에 없어요. 밑변 고정, 높이가 높아요. 됐니? 자, 그럼 봐봐. 왼쪽은요, 두 개의 달과 별이 있고요. 오른쪽은 두 개의 동그라미와 별이 있죠. 근데 두세 개의 넓이가 같대. 자, 잘 봐봐. 그러면 내가 같은 별을 이렇게 싹 지워볼게요. 그러면은 왼쪽은 두 개의 달, 오른쪽 두 개의 동그라미니까 같은 놈을 지우면 얘랑 얘랑 넓이가 같겠죠. 그 말은 달과 동그라미가 같다는 소리예요. 이걸 지우면은 달과 동그라미가 같아요. 이해돼?
요거 이해되냐고. 요것과 요것이 넓이가 같은데 같은 크기의 별을 지우게 되면 당연히 같겠죠. 그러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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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이 같은 거니까 달과 동그라미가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씨발, 내 무릎 꿇는 강사가 어디 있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이번에 뭐가 되냐면 요 놈과 요 놈이 넓이가 같아요. 왜냐면은 밑변이 고정돼 있고 높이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맞니? 그러면 요렇게 한번 쳐다보세요. 요렇게 쳐다보시면은 이제 안 꿇어도 돼. 씨발. 이렇게 되시면 봐봐. 얘랑 얘랑 넓이가 같은데 달이 같죠? 달이 같기 때문에 같은 달을 지우시게 되면은 별 두 개랑 동그라미 두 개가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아, 쌤, 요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따라서 모든 놈이 같아요. 그 말은 얘를 모두 다 별로 바꿀 수가 있어요. 됐죠? 하, 뭐야, 씨발. 다 별이야. 인생이 다 별이에요. 이렇게 다 같은 거예요. 이렇게. 됐니? 1번 끝. 됐니? 자, 이제 2번은요. 요거 이해하시면 이거 10초 컷이에요. 요거 이용을 할 건데 뭘 이용할 거냐면 초등학교 때 이런 걸 배웠어요. 또 초등학교 소환. 자, 요거 일단 설명했죠. 또 뭐냐면 얘가 만약에 두 배가 됐어. 밑변이. 그 상태에서 삼각형을 만들었어. 자, 그러면은 요 주황색 삼각형 넓이랑 그다음에 요 노란색 삼각형 넓이를 보세요. 주황색이 더 크죠? 몇 배만큼 더 크냐면 두 배만큼 더 커요. 왜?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이 두 배가 됐으니까. 아! 끝났습니다. 잘 봐봐. 왜 여기가 2대1인지 설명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요걸 보시는 거예요. 요거랑 평행하게 요렇게 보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눈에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보입니다. 됐니? 보시면 높이가 얘로 똑같아요. 근데 얘는 별딱지가 두 개고 얘는 별딱지가 하나니까 밑변의 길이가 2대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2대1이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직 니들 초보니까 한 번 더 연습해볼게. 자, 이번엔 요거랑 평행하게 요렇게 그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도 별딱지 두 개, 여긴 별딱지 한 개죠. 높이가 고정돼 있어요. 그 말은 여기가 2대1이 돼야 돼요. 왜? 별이 두 개고 한 개니까. 그래서 2대1이야. 뭔 말이야? 어느 방향으로든 다 2대1이에요. 되니? 자, 5분 정도 줄 테니까요. 천천히 정리 한번 해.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거 중2-2 내용인데 알아야 돼. 근데 이거 내가 정규반 때 한번 더 하긴 할 텐데 그래도 우리 특강만 듣는 친구도 있긴 있으니까 내가 설명을 했어요. 알겠죠? 태경이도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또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얘 먼저 보인 다음에 얘로 오시는 거예요. 알겠죠? 왜냐면 이거 설명 없이는 이게 안 되거든. 그래서 생각의 재료는 여기 초등학교 수학이 되는 거고. 정리 한번 해주세요. 야, 내가 무릎까지 꿇었는데 씨발 이해 됐지? 이해 돼야 되는데? 아, 나도 생각해보니까 병신인데. 야, 무릎 꿇을 필요가 없었네. 내가 요거 한번 했으면 됐잖아. 이렇게 하면 됐잖아요. 그죠? 내가 괜히 이거 해가지고, 씨, 무릎 꿇었네요. 해봐.
아, 이제 40 되면 무릎도 안 좋아. 이제 꿇으면 안 돼, 이제. 아. 현성이는 공통수학2를 어디서 한번 배웠었냐? 여기서? 다른 데서? 응, 다른 데서. 거기도 대형이에요?
기억이 아예 안 나고.
기억이 안 나요? 이제 잔소리 안 할게. 왜 기억 안 나는지 알지? <laughs> 외웠으니까 안 나지, 씨발. 외우면 안 돼. 니들 이제 비례식 이거 했잖아. 이제 평생 안 까먹는다. 나중에 니들 결혼해서 애 낳을지 모르겠지만. 얘, 유은지가 나중에 20년 뒤에 이제, 야, 아들이 이제 고등학생이 됐어. 아, 지금 얼마나, 뭐 사고 친 거냐. 30년, 40년 뒤에. 아들이 고등학생인데 막, 내분점 외분점 막 코피 싸고 있어. 그럼 네가 이제, 야, 이거 비례식 초딩 거잖아 하면서 알려줄 수 있다고. 어떻게. 절대 안 까먹는다니까. 이게 가르칠 수 있으면 10년, 20년 지나도 절대 안 까먹어요. 까먹고 싶어도 까먹을 수가 없어. 니들이 머리 좋아서 안 까먹는 게 아니고 우리 인간의 머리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진짜. 해줄게 나만. 정리 다 된 거, 얼굴 정리됐어? 이해됐어? 응, 오케이. Good.
가도 돼요?
뭐라고?
가도 돼요?
뭘 가, 씨발. 야, 아직 고등학교 얘기도 안 했는데. 야, 이걸 알아야지 고등학교 거 설명되는데. 거의 다 됐어. 뭘 가도 돼, 씨발. <laughs> 존나 해맑게 물어보니까 웃음밖에 안 나오네. <laughs> 야, 이게 중학교 2학년 2학기 내용이 왜 교과서에 있겠어요? 네, 없지. 그래, 내가 이걸 알아야지 설명이 되니까 하는 거예요. 현성이 다음에 또 학원이 있어?
아니요.
없죠, 없죠. 이제 집에, 오늘 금요일이야.
화요일이에요. 이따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그거 말고 또 있냐고. 없어. 그러니까 하루에 학원 3개 다니면 진짜 개 힘들거든. 힘들고, 그 다음에 자기가 공부할 시간이 아예 없어. 그래서 하루에 2개 다니는 것도 방학 때는 사실 많은 거야. 2개도. 그리고 일주일 중에 뭐지? 하루 정도는 아예 학원에 없는 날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니들도 좀 재충전을 하죠.
월화수목 금토일 중에 하루는 아예 안 가는 날이 있어야 돼, 무조건. 그거는 있으면 비정상이야. 그거 안 돼, 안 돼. 어른들 힘들어요. 자, 정리 다 되셨죠? 윤지야, 니 뭐 대가리 속에 들어가면 돼. 괜찮아. 대가리 속에 들어가면 돼. 유튜브에 올릴 거 어차피. 자, 이제 갑니다. 이제 진짜 고1 내용 갈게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할 준비가 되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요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무게중심 성질로만 해가지고 이제 그냥 정확하게 G가 어딘지도 모르고 막 문제를 이제 풀었는데, 이제는 고등학교 때는 G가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계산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애새끼들 겁나 많이 외우는데, 자, 이것도 한번 보자. X1, Y1이 있고, 자, 여러분들 이제 짬밥이 있으니까 숫자 바로 안 하고 한번 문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노력해보자. 자, 이렇게 문자로 했어요. 나는 무게중심을 원해요. 자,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중선의 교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 무게중심 G가 있죠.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게 뭐냐면, 자, 여기가 몇 대 몇이냐면 2대 1이에요. 그런 한 여기가 내가 원하는 G, X, Y라는 거고, 나는 얘가 궁금하다라는 거야. 자, 결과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결과 얘기하면 니들이 결과만 외울 테니까 과정 먼저 얘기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나는 요 무게중심의 중선인 M을 먼저 구하게 되면, 만약에 이걸 니들이 알아. 그러면 얘도 알고 얘도 아니까 2대1 내분하면 얘가 그냥 나와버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는 중점이네요. 자, 중점이면 이제 슬슬 한번 좀 이렇게 기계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중점이면 평균이라고 했죠. 평균이니까 2. X의 평균은 X끼리 더해요. Y끼리의 평균은 Y끼리 더해요. 요게 midpoint M의 좌표입니다. 됐니? 자, 이거를 내가 요렇게 돌려서 한번 봐볼게. 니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자, 갑니다. 자, 선생님, 여기가 A이고, 선생님, 여기가 M이에요. 여기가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 G, X, Y입니다. 근데 A의 좌표는 x1, y1이고, B의 좌표는, 아, 미안, 미안. M의 좌표는 요거였어요. 중점 2분의 2분의 이 상황이야. 그럼 아까 배웠던 2대1 내분점 개념 이용하면 얘가 나오게 되겠죠. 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죠? 2 플러스, 이제 공식 좀 써도 되냐? 써도 될까? 아직까지 비례식 해야 돼? 씨발, 그냥 공식 쓰자. 야, 비례식은 이제 니들만 연습해. <laughs> 자, 두 개를 더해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요거랑 요거를 먼저 크로스 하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요 2랑요, 요 밑에 있는 2가 약분이 돼요. 약분돼서 얘만 남아요.
그리고 요거 크로스를 나중에 해요. 1 곱하기 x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y도 따로 해보자. 자, y도 2 플러스 1, m 더하기 n. 자, 이번엔 y라는 거 크로스 요거 먼저. 2가 또 약분이 돼요. 그리고 얘를 요렇게 하시게 되면 y1이 돼요. 정리하시면 이렇게 돼요. 둘 다 3분의 순서대로 하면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더하기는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 얘도 3분의 이렇게 되니까 두 개를 합치면 최종돔이 나옵니다. 아, 뭔 소리야? 세 개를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눴대. 감성이 수학이 100점이고 국어가 0점이고 그다음에 영어가 0점이면은 100 더하기 빵 더하기 빵 나누기 3이잖아. 세 과목의 평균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마치 얘 두 개의 중점이 평균이 됐던 것처럼 무게중심은 얘와 얘의 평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y의 평균, x의 평균은 따로 이렇게 적어주면 무게중심이 돼. 그럼 병신도 이거 외우기 쉽겠죠? 이거 외우겠지. 아, x의 평균? y의 평균. 니들 그런 욕심 버리고 요게 왜 되는지 설명이 되는 상태에서 이거를 외우든 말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정리. 오늘 개념은 요게 답니다. 정리하시고 문제 하나만 풀고 끝낼게요.